지금은 어디 가냐? 오늘 영화 보러 갈 건데 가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아서 드럼 연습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
아, 그리고 제가 드릴 선물이 있어요. 이게 제가 만든 거거든요. 약간 피어텐 느낌 나게 만든 반지인데 선물입니다.
와, 하트인 줄 알았는데 클로버네.
그럼요. 네잎클로버의 진주 콤보랑은 못 샀어요. 특전도 못 받았어요. 없대요. 어, 피어텐 의상이다.
나 우리 동네에서도 종종 봐.
아, 진짜? 일단은 오늘 영화 보고 왔는데 후기부터 또 풀어봐야죠. 나는
언제부터 우셨죠?
<laughs> 저 시작할 때요.
나 얼굴 가려운 줄 알았어, 너.
아니요. 왜냐면 그게 딱 이렇게 피날레 콘 장면으로 시작을 하잖아요.
응.
근데 그 공간에 또 있었잖아. 저희가 또 스크린 X로 봐서 삼 면이 다 이렇게 보이는데 진짜 그 삼백육십 도 콘서트장에 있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어떤 마대 소녀 팔이 이렇게 보이고 마대워치 이렇게 들고 있는데 와, 그거 되게 울컥하는 거야.
맞아, 맞아. 하트, 어, 어, 맞아.
<laughs> 거기서 한번 울었고 도훈이가 너무 잘생긴 거야. 계속 보면서 감탄했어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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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개인 캠처럼 이렇게 들고 있을 때 피부 가까이 했을 때 봤어?
화보 도훈. 나도 그때도 울었어.
왜? 응?
뭔가 그 옛날 비디오를 틀어서 보는 느낌이었어. 옛날의 추억을 이렇게. 그러니까 언젠가는 이것도 추억이 되겠지만 그 비디오 컷으로 바뀌면서 진짜 도훈이 촬영본이 나오면서 이렇게 목소리가 들리는데 목소리도 진짜 그 옛날 비디오 이렇게 틀었을 때 추억의 비디오 막 그런 느낌이었어.
음.
그때도 울컥했고 그리고 와, 콩츠 나올 때 그때는 진짜 거짓말 내고 투둑투둑
내 옆에 이제 모르는 사람 앉아있으니까 소리도 못 내고
소리도 못 내고 <laughs> 가득 채울 때까지 안 떨궜거든 내가 일부러. 왜냐면 한 방에 흘려보내려고. 근데 가득 채웠다가 떨구니까 투둑투둑 투둑투둑 이렇게 떨어지더라고.
무- 무게가 실려서.
어, 난 느꼈어 그러면서 와, 고향에서 나는 실신만 안 했으면 좋겠다.
나 이거 고향에서 백 퍼센트 울겠다 싶더라고요. 청청 입고 나올 때 와, 강영현 진짜 와, 나 왜 이렇게 사람이 거대해?
와, 와.
<laughs> 나 깜짝 놀랐어. 유독 약간 거기서 bulk up 된 것처럼 이렇게 그 청청 장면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와, 미쳤다.
음.
또 얘기할 게 김원필 너무 테토남이야. 그 나시 입고 차 부릉부릉 타는 그 장면에서 난 진짜 너무 멋있는 거야.
아,
포즈조차도 막 이렇게 한 팔로 짚고 서 있는데
근데 나는 나시는 안 될 것 같아. 너무 말랐어. 내가 지켜줘야 될 것 같아.
차 타는 것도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야. 차가 음, 붕 뜨는 거 보고 와, 근데 진짜 인생에서 저거 놓치면 큰 손해긴 했겠다.
점프 뛴 거. 와, 근데 그걸 성진이가 몰았어.
음.
진짜 너무 섹시해. 삼면에서 나오는 거잖아. 둘러싸여 있는 느낌, 데이식스한테?
내가 진짜 너무 좋았던 거 성진이 기타. 어쿠스틱 버전으로 보여준 것도 너무 좋았고 개연성이 막 엄청 뛰어나진 않았는데 그냥 뭔가 추억하는 느낌? 지금의 이십 주년을 기록으로 남기는 느낌이 컸고 애들의 그냥 귀여운 모습, 잘생긴 얼굴, 좋은 노래.
약간, 음,
그 예고편에 나온 게 정말 다 그 스토리였어요.
음. 타스만에 딱 해가지고 차 걸어서 앞으로 끌어주길래 원래 타스만을 그렇게 하는 그것도 알기는 했는데 오프로드니까 그런 것도 가능하지.
어. 아, 그런 용도야? 음.
그렇게 좀 잘 모르는 사람들은 차를 끌어내려면 부앙 이렇게 밟아서 끌어낸다 생각하잖아.
음. 음.
그럼 또 바퀴가 빠지거든.
아, 그래?
그냥 슬, 슬, 슬 해서 탈출시키는 이 섹시함.
음. 또 하나 눈물 났던 거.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나 그때 눈물 나더라? 왜? 모르겠어.
아, 난 너무 흥겨워서 난 정말 응원법 몇 번 생각했어.
<laughs>
아, 뒤 돌아서 할래요, 말래요?
아, 아, 할래 말래.
할래, 말래.
할래 말래.
할래, 말래. 옆간에서 찾아올 것 같은데 한번 할래, 말래.
아, 인터넷에서 올라갈 수도 있는데 할래 말래.
막.
마이데이한테 노래를 못하게 한다? 응원법을 못하게 한다? 이거 정말 고문이거든요. 응원 상영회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닌가. 아, 그리고 저희가 영화 보고 나왔는데 트랙 프리뷰 떴더라고요. 지금 봐볼게요.
아,
이 분이에요. 이 분 십이 초짜리. <laughs> 아, 웃으면 안 되는.
아, 건너편에 있구나.
어, 저거 어떻게 웃음 참았대?
와, 씨, 너무 잘생겼다. 모공이 없어. 뭐야? 도훈이가 뱉은가?
어. 약간 구미호 그 여우구슬 같은 느낌이고.
어, 알 수가 없네. 뭐야? 성진이 같은데?
어?
원필인데?
아, 생각보다 귀엽게 넘어져 있어서 다행이다. <laughs> 뭐야? 모르겠어. 저는 저런 걸 해석할 머리가 안 돼서.
해석할 내용이 있었나요?
분명히 있어. 찾아보면 똑똑한 사람들이 다 해석해놨을 거예요.
잘 들어봐. 콩추래.
왜?
콩추 귀에 깔리는 노래래.
오! 와!
가서 미안하다고 와준 게 너무너무 고맙대.
그치.
맞아.
그러니까 사실 도훈이가 올 거라고 생각 아무도 안 했을걸? 설마 이렇게 바쁘고 콘서트 주간인데 못 올 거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훨씬 많을 건데 이번 연도에 못 가는 게 마음에 걸렸던 것 같아.
음. 음.
자기가. 근데 그래도 그 마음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그렇게 글 써서 해주는 게 십 년 차인데 생일 카페 못 간다고 미안하다고 하는 가수가 어디 있나?
음. 다, 다 똑같은 얘기한다. 어쿠스틱 버전 음원을 죄다 내놓았으면 좋겠음.
<laughs>
성진이가 이 통기타 연주 너무 잘해서. 과거에 데이식스가 나오는데 진심 여기서 눈물 차올랐음.
음.
잘해왔네 싶었음.
어, 진짜 그 성진이가 콩추 부를 때 갑자기 이렇게 하, 화면 까매지길래 뭔가 폭죽 터지는 이런 걸 하려나 했는데 갑자기 어린 성진이가 딱 나오자마자 나는 <laughs> 이거 안 돼.
음.
아, 내가 바로 눈물 차오르고 그러면서 뭔가 잘할 거 아닙니다. 데이식스입니다. 그거 막 데이식스 데이식스 어, 쭈르르 딱 나오는데 막 보면서 나는 되게 와, 시간이 정말 빠르게 많이 흘렀구나.
계속 쭈루룩 쭈루룩.
맞아, 저럴 때도 있었지. 그러니까 나는 내가 좋아하고 나서부터의 그게 막 쭈르르륵 지나가더라고요. 원필이랑 그 얘기했잖아. 많이 기다려줬잖아. 그래서 군대 제대하고 우리가 모여서 어떻게든 보답하고 싶었는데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진짜 내 남자 다 군대 들어가 있었던 시기도 있었지. 그때 진짜 막 아, 살아있니? 보고 싶다 이러는데 가끔 가다가 막 팬들이 이렇게 마주치면은 셀카 찍은 거 막 올려주고 이래가지고 막 원필이랑 셀카 찍었다고? 너무 부럽다. 근데 원필이 잘 살고 있네? 다행이다. 소식을 알 수가 없으니 간간히 애들이 인스타에 뭐 글 올려주면은 데이식스 공개 애들이 막 커버 미리 영상 찍어놓은 거 막 올라오면은 아 그래 이거 보면서 버티려고 막 다 녹음을 다 하고 갔네 이런 이런 느낌이 있었죠.
맞아. 살아있구나.
내가 느끼기에는 나는 그것도 되게 막 아 우리 진짜 오래됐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진짜 그 막 무브홀 홍대에서부터 같이 했던 십 년 된 팬들은 얼마나 느낌이 남다를까?
난리 나지. 나, 나였으면 김후행이 뭐야.
나였잖아. 난 김꺽꺽.
아니, 넌 김끄억끄억. 꺽꺽도 아니야. 넌 끄억끄억이야. 아,
나만 강영현 점 좋아해? 난 진짜 사랑해.
어디 점? 목에 있는 거 아니면 귀에 있는 거?
아니, 점 말고 저음.
아, 저음. 쏘리. 귀에 살쪘나봐. 마이크 좋겠다. 좀 저렇게 자기한테 찰떡인 노래를 저렇게 잘 찾을까?
아, 그만! 크롭해서 보여주지 마세요. 힘들어요. 아, 마음이 힘드네. 난 뭔가 이번에 유독 마라톤의 기운이 좀 강하게 오거든요?
You Make Me.
난 둘 하나도 해줬으면 좋겠다. 둘 다 아니 난.
드라마라는 중.
그리고 Man in a Movie도 해줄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해. 왜냐면 최근에 피날레에서 했잖아요. 합주할 시간이 그렇게 많이 없으면 You Make Me는 무조건 해줘야죠. 해줘야 된...
맞아.
아, 뭐 안 해줘도 뭐 괜찮지만 해주면 좋겠다. 일단은 백파 할 것 같은 거는 베파, 외쇼, 해피. 내가 멤버들이라면 세와도 하고 싶을 것 같아.
세와는, 세와는 안 하더라도 해.
고향에서 프리하게 댄스 댄스 한 페달 예뻤어. 이 고향이니까 솔직히 얼마나 욕심이 많겠어. 콩추 무조건 할 거고. 하고 싶은 곡은 너무 많은데 이 고향에 맞춰서 해야 되니 본인들의 추억 십 년을 되돌아볼 수 있으면서 뭔가 이렇게 떼창을 유발하는, 나는 근데 베러베러도 했으면 좋겠어요. 어쩌다 보니도 했으면 좋겠어요. 진짜. 시간이 근데 여기가 정해져 있어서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정말 곡 고르기 힘들 것 같아. 쌤
근데 우리 여섯 시 반인가? 열 시 반까지래. 네 시간이면 사실
부족한데요?
해피 치면서 우리 채림이 우리 무슨 생각했지? 도훈이한테 미안하다.
꿈의 버스? 그것도 나는 벌써 막 너무 궁금한 거야.
나도.
미치겠는 거야. 약간 놀이공원 페스티벌 노래 같기도 하고.
근데 이미 가사부터 미쳤어.
다들 이 얘기 맞네. 꿈을 찾고 있나요? 접고 있나요? 잡고 있나요?
딱 듣자마자 접고라고 들었어, 나는.
그래? 나 한번 들어볼게. 접고 있나요?
나, 아니, 기사가 나왔다니까?
<laughs> 와, 난 벌써 벅차올라.
어, 기사가 나왔다고 친구.
이 노래 왜 이렇게 벅차오르지? <laughs> 아, 이 주책이야.
영화계에서 김원필을 탐내면 어쩌지?
안 돼.
막 엄청, 엄청 심지어 젤리 먹여줄 때 나 스크린 씹고 싶었어.
우리랑 놀기도 바빠.
보조개 들어가는 거 미쳐버릴 것 같아.
응.
그게 이제
영현이가 갈수록 얼굴이 숭싱해져간다?
임도훈한테 훈남이라 하는 거야.
존잘이에요.
존잘인데.
연예인이에요. 파워 연예인이에요.
그리고 성진이는 성진이 잘생겼는데 선글라스 어떤 <laughs> 골랐냐.
<laughs> 왜 그래, 성진이 소장품이면 어떡해. 당장 사과해.
선글라스, 선글라스가 너무 작잖아. 애가 코, 코가 높은 애인데 코가 찡기는 거야.
<laughs> 근데 막 알고 보니까 성진 소장품.